팀 샐러드 달리기 대회.
자, 물건 팔아요, 물건. 상대방 retire 시킬 수 있는 장비가 무려 1,000원.
<laughs> Retire 시킬 수 있는.
상대방 5리타 시킬 수 있는 장비가 하나에 1,000원. 고르세요, 고르세요.
아, 저기요.
뭐야? 야, 누가 빼가냐, 자꾸.
<laughs> 얘요.
야, 사기꾼들아. 야, 돈 내고 가져가라.
<laughs> 막 가져가.
뭐야, 자꾸 누가 가져가.
다이아몬드 갑옷 가져갔는데? 저요? 여기 있는 소환 주문서 제가 구매하겠습니다.
네, 얼마에 사실 거죠?
어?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날려버렸어요. 이미 소환된 듯. 공룡 소환! 소환 써버렸거든요?
소환됐대!
뭐야, 소환술이
소환됐대!
소환됐다, 소환됐다, 소환됐다.
뭐야, 소환이야?
자, 여러분들의 레이싱을 도와줄 공룡 요정입니다.
소환됐다, 소환됐다. 이리 와, 공유.
어디서 많이 들어본 요정인데?
디지몬인데?
요정이요?
이거 어디다 써?
설마 그 요정님?
아니요, 그 요정 아닙니다. 그 요정.
이거 어디다
<laughs>
안녕하세요.
써?
아, 그런 사람 아닙니까?
<laughs> 아, 그 요정 아닙니까?
이거 어디다 써?
공유!
그래서
공유 이쪽으로 와! 내가 소환했어.
자, 다시 하나 줄게. 그럼 난 이만.
예, 소환 주문서를 얻었다.
뭐야, 이거. 아, 님들 아이템 가져왔으면 돈을 주고, 예, 그냥 가져가세요.
예?
1,500원.
자, 이거, 저기, 그 다이아몬드 검 가져가셨으면 이거 머리도 가져가셔야 되는데.
<laughs> 나 진짜.
자, 여러분들의 승리를 도와줄 꾸몽 머리입니다.
아, 꽁오리 완전 써요. 진짜 완전 사기편.
네, 보고 사람들이 도망가요. 공포 걸려요, 공포.
브레인 구멍.
오, 머리 커졌어. 머리가 이렇게 불어납니다.
오, 무서워. 완전 무서워. 오!
오!
오! 완전 무서워. 오!
자, 그리고 반드시 꼴찌라는 공룡 머리도 판매합니다.
아히.
삐. 자, 평범한 달리기입니다. 저기 앞에 있는 하얀색 도착 지점까지 가시면 되고요. 자, 열심히 달립니다.
네? 갑옷이 너무, 너무 출중하신데요, 지금? 완전 무장하셨는데?
<laughs>
지금 미리 써야겠다. 소환 주문서!
발동! 자, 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 도착 지점에 도착한 사람이 이깁니다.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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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상대방을 죽여 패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고.
3, 2, 1, 고! 자!
저 상점 주인이라서 이거
이건 몰랐겠지?
소환
이거.
<laughs> 우와!
야! <laughs>
야!
뭐야?
이겼다!
야, 뭐야? 야, 방금 뭐야?
예, 이드 상점 주인, 이드 상점 주인 집안에 있던 물약 가져와서 이겼음.
야!
야, 이드!
자, 2라운드입니다.
2라운드네요.
자, 2라운드 허들입니다. 자, 수단과 방법을 안 잡고 맵 끝까지 돌아다니면서 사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나 뭐, 네.
3, 2, 1, 고!
나 뭔가 봤다!
야, 너 왜 글로 가, 사기꾼아!
뭐야? 왜 글로 가? 왜 살 거야? 글로 가면 안 돼.
야, 너 왜 글로 가, 반칙이야!
여기 울타리
글로 가면
네?
글로 가면 탈락입니다.
그건 왜 얘기 안 해줬잖아. 여기 옆에 울타리 문을 왜 설치해 놓은 건데 그럼.
이제 갑자기 룰생이, 갑자기 룰생이, 갑자기 룰생이.
갑자기 지금 빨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아, 처음부터 다시?
<laughs> 잠깐.
아, 뭐야!
뭐야?
뭐야?
왜?
처음부터 다시.
아, 사기꾼아!
야, 이 사기꾼아!
뭐야, 왜?
처음부터 다시.
야, 이 사기꾼아!
1등하고 있었는데 이런 사기꾼 같으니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팀을 왜요?
아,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1등.
빨리 가, 빨리 가, 뭐 하는 거야?
어차피 중간에 못 넘어갈 것이야, 이 인간들은. 못 넘어갈 거지!
아, 뭐.
짜!
아,
나 간다! 너네 죽었다. 못 넘어온다, 못 넘어온다, 못 넘어온다, 못 넘어온다.
꾸몽이 간다! 저리 가라, 꾸몽!
소환 주문술!
야호! 아니야!
<laughs> 소환수, 소환수
야, 이 자식아!
뭐 했어?
그만해!
<laughs> 야, 이 자식아!
소환수 그만해!
<laughs> 야!
야, 왜 자꾸 늘어나?
아! 공룡 소환 주문술!
야, 왜 자꾸
야, 이 자식!
뭐 했어?
넓어지냐?
야, 이 자식아! <laughs> 좀 가자!
소환수! 그만해, 소환수!
이거 달리기, 근거리 달리기 아니었어?
예! 뭔 소리야, 내가 1등이야.
1등! 내가 1등이거든. 어이가 없네.
예, 3등!
뭔 소리야, 내가 1등이야. 내가 먼저
내가
3등 중에 3등!
도착했어.
1등이야.
내가 먼저 도착했어.
아니, 내가 먼저 왔어.
죽었잖아.
3라운드입니다. 자, 문을 뚫고 지나가면 되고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몇 끝까지 도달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근데 이런 거는 운터가 시작을 해야지.
아파! 아파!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아파!
3, 2.
왜, 왜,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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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
원 시작!
아니야!
야, 야, 나 갇혔다! 야!
야, 구경하자! 야, 동물원이다!
야,
오케이!
동물원이다!
열어줘! 야, 나 갇혔다!
야, 동물원이다! 마플 구경하자! 야, 동물원이다!
오,
마플, 마플, 사과, 사과, 사과 있네, 사과!
야!
공룡
와, 오.
소환수!
소환술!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딨어? 소환수 일로 와!
<laughs> 저 자식.
빨리 와!
뭐야, 이거 문이 왜 반 잘렸어?
소환수 빨리 와!
뭐야, 물이 왜 다 잘렸냐, 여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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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집안 치마!
와! 다른 사람 도와준다.
1등!
공룡 소환수가 다른 사람 도와준다. 와, 3등! 뭐 하세요?
일 안 하는데?
자, 공룡이 만든 파쿠르입니다. 자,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면 되죠?
예? 자, 저 끝까지, 저 빨간색 있는 지점까지 가시면 됩니다. 자, let's go.
뭐야? 출발 시작했나봐!
출발! 출발! 출발!
시작했나봐! 왠지 몰라도 시작했나봐! 빨리 빨라진다!
마플 발사!
아, 뭐야?
뭐, 어?
이김!
<laughs> 마플 영원히 못하.
어?